얼마 안 남았다. 들어갈까? 58, 59, 10시 땡! 들어가자! 들어가자! 뭐야, 왜 아무런 반응이 없는 거야? 어라라. 기가 인터넷 힘을 내! 이럴 때 하려고 내가 월에 몇만 원씩 내면 쓰고 있는 거 아니야, 이 자식아. 야, 근데 오늘 진짜 웬일로 그걸 안 한다, 님들. 연장점검 안 한다. 분명히 당연히 하겠자고 11시, 12시에 일어나시는 분들 계실 텐데. 인정? 지금 몇 명 제쳤다, 우리는. 오케이, 일단 생성부터 하겠습니다. 생성. 칼리! 바로 캐릭터 생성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남캐 골랐고 몇 개 먹어둔 거 있거든요. 생각한 거. 청설묘. 아! 안되네. 청뮤. 아, 이것도 안되네. 거의 찾아봤을 땐 없었는데? 뭐지? 청칼리. 청칼리 안되고. 청룡. 아, 청룡 안되고.
되겠냐 크.
청솔. 아, 씨! 빨리 해야 되는데. 킹청묘? 아, 킹청묘 좀 그렇고. 청묘, 청묘짱. 아, 이거 하기 싫은데. 아, 아까 청묘짱 갈까? 에라 모르겠다. 청묘짱 그냥 가. 이렇게. 아우, 야, 이제 다 먹혔다. 안 된다. 아, 청묘짱 너무 씹똑같잖아. <laughs> 일단 이거 10레벨까지 찍어야 되죠? 일단 진천사 하나 받고, 그 다음에 <laughs> 제일 중요한 거 갖고 오고, 레드팩 받고, 제일 중요한 거부터 껴드릴게요.
오, 심상치 않은데?
쪼로록 쇼로록 샤라락 뾰로록 삐릭 깨레렉. <laughs> 좋습니다. 두가자. 그 다음에 창고에 넣어놓은 거 일단 다 꺼냅니다. 바로 한번 달려볼까요? 첫 번째 어디 가냐? 블루 머시맘의 숲. 어, 있어! 다행이야! 아, 이게 또 루트가 또 이제 지명님이 또 공유해준 루트예요. 지명님이랑 또 몇 가지 바꾼 것도 있고 같이. 오케이. 머시맘 해서 30일 찍고 보이지 않는 위협. 잠깐만, 튜토리얼 진행할 전직하겠습니까? 예. 오케이, 전직 완료. 37레벨 찍으면 바로 와일드보가 룬 나왔으니까 룬 경험치 빨아주면서 여기서 46에 또 옮길 겁니다. 오케이, 일단 46 찍었으니까 개미굴 2에 갑니다. 개미굴 2에 가면은 좀비버섯 가면 좀비버섯. 아우, 좋아요. 벌써 52레벨. 오케이, 61 찍었습니다. 3차 전직하고, 오케이, 3차 전직하고 자쿵 가자.
잠깐, 이거 지명님이 알려준 건 작품을 easy normal, easy 작품 잡으라는 거야? 노멀 작품 잡으라는 거야? <laughs> 아, 이지 작품이구나. 적혀있네. 아, 깜짝아. 노멀 작품 깔 뻔했네. <laughs> 아, 인생 망할 뻔했다, 씨. 오케이. 벌써 67레벨 찍었고 포장마차 갑니다. 포장마차. 오, 빨라 빨라 빨라. 오, 빨라 빨라 빨라. 와, 경험치 묻혔고요. 아유, 아유, 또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효! 몽칼까지! 좋습니다. 오케이, 이제 82레벨 찍었습니다. 이제 딴 데로 갈게요. 아유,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도심지 서쪽길. 야, 여기 버닝 9단계. 지명님 추천 사냥터입니다. 와, 야, 경험치 괜찮다. 경험치 괜찮네. 지하 1층. 88레벨 찍었으면은 역시 둥지둥지 하늘둥지. 바로 하늘둥지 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 <laughs> 이거 또 옮겨줘야 돼. 물과 어둠의 전장. 또 여기 <laughs> 여기 이동 시간이 너무 비효율적인데요. 아니, 거기에 대해서 저도 한번 지명님이랑 얘기를 한번 했었는데, 아니요, 저는 지명님을 전적으로 따르기로 했습니다. 아니, 그리고 애초에 오늘 방제가 뭡니까? 달리기 아니었습니까? 근데 나 이거 왜 one kill이 안 나냐? 100레벨 찍었잖아요. 100레벨 찍으면 뭐 해야 됩니까? 바로 전직합니다. 오케이, 전직 완료했고 피아누스. 어? 아니, 스바. <laughs> 아, 벌써 털렸다고 여기가. 아, 씨. 와, 나 그 후발대 해버렸네. 나 눈물 날 것 같아. 야, 안되겠다. 이거 이러면 루디브리언 가야겠다. 이거는 좀 생각지도 못한 건데. 후발대 중에 제일 빠르다고? 오케이. 오케이, 이러면 이제 시련의 동굴 불독 잡으러 갑시다. 와, 여기도 아무도 없구나. 말자. 아, 그 다음에 나 그거 유니온 비약을 안 사왔구나. 오케이, 유니온 비약 좀 빨리 사갈게요. 하급 5개를 먹습니다. 103 찍었으니까 와이번, 검은 와이번의 둥지. 아, 경쿠 끝났으니까 경쿠 써주고, 유니온 비약으로 경쿠였다고? 아, 그러네. 오케이, 오케이. 실수, 실수. 아, 저 몰라요. 저 초보입니다. 오케이, 일단 136 찍었고 커닝타워 갑시다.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하지 않을 거예요. 저희는 3층 가서 할 겁니다. 파란색 노트 잡기로 했어요. 파란색 노트. 이거는 진짜 그거거든요. 이 마리수 그때 새벽에 마리수 체크하면서 했거든 우리가. <laughs> 지명님이랑 나무위키 보면서 님, 뭐야 지명님 이거 나무위키가 틀린데요? 하면서 나무위키 틀린 것도 찾았다 진짜 우리가. 원래 처음에 여기서 안 하려고 했거든? 일단 첫 번째가 너무 못 잡을 것 같았어. 이 사이사이를 못 잡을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되네?
오케이, 154 찍었으니까 여기서 유니온의 비약 중급 5개 먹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. 뭐야. 아, 뭐야. 160이 찍혀져 버렸네? <laughs> 그래서 못 먹네요? 아씨, 뭐야. 어쩔 수 없어, 이거는. 이건 사고야. 아! 지구방위 본부 160대 갑니다. 160, 앱솔, 앱솔. 그래서 이러면 이제 나 낄 수 있는 게 엠블이랑 이거밖에 없는데? 차크람? 지금 스공이 330만? 330만 <laughs> 좋아요. 연 맵까지 쓰자고? 그게 나을라나? 또 견제당했어 진짜. 오케이, 다 먹을게요 제가. 이타다키마스. 다시 여기서 쓰고 다다다. 아, 좀 빡센데 이거 두 개 하는 거? <laughs> 딱 여기, 야, 여기까지만 먹고 들어가자. 무슨 느낌인지 알죠? 172렙. 야, 지금 쓰자 이거를. 괜히 또 렙업 밀릴까봐 상급 유니온 성장을 지금 쓸게요. 오케이, 181렙 찍었으니까 황혼의 페리온으로 갈 거예요. 황혼의 페리온, 고열의 땅. 여기 근데 10단계짜리를 바로 찾았네? 와, 이거 근데 거기서 좀 차이 나겠는데? 저 199레벨에 이제 블랙헤븐에서 하기로 했거든요, 지명님이랑. 그거 받으시는 분들 개빠르겠다. <laughs> 아, 해달라고 왜 꺼낸 거 아닙니다. <laughs>
그래서 본심은?
해줘. <laughs> 아, 근데 여러분들, 자꾸 누구 몇 누구 몇 하니까 제가 이게 급하게 하게 되네. 아, 조바심 생기네. 아, 나 초반에 그 피아노스 그것도 좀 컸다. 여러분들 인정하시죠? 그냥 천천히 할까요? <laughs> 뭔 달리기요. 그냥 걷자. 그냥 조깅이나 하죠. 개 같은 거 그냥. 다 틀려 먹었는데. 안 되겠다. 오늘 밥 안 먹, 오늘 밥 걸어야겠다. 아, 오늘 식음 전폐합니다. 개 같은 거 이거. 아, 이 사나이 마음에 불을 지펴버리네 그냥. 씨.
아니, 아직 200도 아니라고. 아, 느린데요.
187레벨입니다. 저는 지금 천천히 게임을 즐기고 있는 거예요. 완벽한 육성을 위해서 PC방에 갔어야 했다고? 야, 이 양반아, PC방 가면 위험이 조사하려고 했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, 씨. PC방 가면은 거기 무서운 형아들 만나고 돈 뺏겨가지고 바로 집에 가야 되는데, 씨. 바로 PC방이 다 뜯겨가지고, 씨. 30분 하고 나가야 되는데, 씨. PC방에 형이 있냐고? <laughs> 이제 없나? <laughs> 아저씨들이 이제 형이지, 나한테는. 오케이, 77% 정도 찍었으니까 여기서 헤이븐을 가자. 헤이븐 가서 퀘스트 경험치 먹고 오자. 23채 쏠게? 바로 가겠습니다, 형님! 이거 여긴가 보다. 와, 먹어! 우효! 어둠의 야, 오늘 내 생일이야! 비숍 107, 275 비숍 뭐야? 아니, 비숍이 <laughs> 너무 많아. 비숍 여기 지금 3명 있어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 여러분들. 저 와주신 분들 진짜 고마워요. 이게 그건가요? 킹갓 엠페러 육성? 기분이 남다른데 이거? 비숍이 심줬다고 최종 경험치 50% 뺏어먹으면 경험치를 받는다는 비숍이 널리고 널렸지 비숍이 쫄 받는다는 소리 들어본 적 있음? 근데 렙 차이가 얼마 안 나가지고 이게 그 홀심이 괜찮나? 이 렙 차이 안 나면 홀심 효과 없다고 하는 것 같던데? 아닌가요? 잘못 알고 있던 건가? 아, 모바한테 안 맞으면 상관이 없다고? 아, 렙 차는 상관이 없다고? 친구야, 지금 스카이 소울길인데 지금 언제쯤 얘기하고 있는 거야? 혼자서 그냥 고조선 얘기하고 있네. 시대가 바뀌었어. 지금 2023년이야 지금 이 친구야. 눈 깜빡이면 유행이 지나간다고. 미안해 형? 아, 야, 미안해. 하지마. 미안해. 미안하네. 내가 더 미안하네. 미안하다. 내가 할 거 없으니까 하는 얘기였어. 오해하지 말아줘. <laughs> 야, 200 찍었다! 나이스! 오케이! 가자! 아, 그리고 아까 그 키네시스 상하차 해주신 분 중에 오늘 새벽에 같이 보스 도신 분 있는데 그분 블랙하트 떴거든요? 그걸로 퉁치고 나중에 상하차 18번 더 받을게요. 수고요. 아, 전지 끝났다. 아, 근데 이건 또 해야 되잖아. 아, 안되겠다. 할 건 해야죠. 시험을 통과할 줄 알았어. 아, 털 벌써 털렸다고 여기가. 와, 그 후발대 해버렸네. 친구야, 지금 스카이 소울길인데 지금 언제쯤 얘기하고 있는 거야? 약간 스캠했습니다. 오케이. 또 200 찍었으니까 우리. 근데 잠깐만, 엠블렘은 조금만 이따 낄까요 우리? 아니, 당장 급한 거 아니니까 무기만 일단 끼는 걸로. 와, 나 그 후발대 해버렸네. 이제 카탈리스트 해온 거 있거든요. 제가 도시락. 와, 내게 힘이 들어오고 있어. 포메레오로 장착해주고요. 바로 쿨 강화? <laughs> 좋습니다. 근데 레벨이 조금 낮긴 해. One kill 나는구나. 아, 좋아 좋아. 와, 지금 이거로 1억이 뜨는데요? 나 눈물 날 것 같아. 나 미쳤나봐. 나 왜 나 눈물 나지 이거? 나 지금 나 one kill 나서 지금 너무 감동적이어서 나 울컥하네 진짜.
전여친 바이퍼는 이제 생각도 안 나시나요?
바이퍼는 그 카오스에 나오는 캐릭터 아닌가요?
남김없이 쓸어주지.
왜 안... <laughs>